오늘은 돌나라 브라질 농장 내에서 자생하고 있는 많은 야생동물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돌나라 브라질 농장은 완전 사파리예요. 자, 첫 번째 소개할 친구는 자카마르라는 친구예요. 자카마르. 물총새처럼 생겼지만 물총새보다 작고 벌새보다는 크는 중간 정도 크기이고, 나무까지 앉아있다가 주변에 날아다니는 곤충을 잽싸게 날아가서 잡아먹는 형태입니다. 어, 굉장히 깃털 빛이 곱고 아름다운 새예요. 두 번째 새는 어, Peach Fronted Parakeet라는 앵무새인데, 어, 복숭아 이마 앵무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복숭아 이마 앵무새. 어, 발을 손처럼 사용하는 게 특징이고 잉꼬 종류에 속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마모셋 원숭이 혹은 비난 원숭이 또는 피그미 원숭이라고 하는데, 한국의 청살모 정도의 크기이고 정말 작아요. 영상으로는 크게 가늠이 안 되겠지만 어, 청살모 크기에 이 녀석의 새끼를 낳아서 등에 업고 다니면 <laughs> 얼마나 작고 귀여운지. 지금은 나무 껍질에서 뭔가를 뜯어먹고 있는데 나무 껍질에 살짝 살짝 피어있는 뭐 이끼 종류 같은 걸 뜯어먹는지 어, 부지런히 먹고 있더라고요. 대부분 가족 단위로 무리지어서 움직이고, 어, 사람들이 바나나 같은 걸 주면은 처음에는 겁내하더니 요즘은 곧잘 받아먹기도 하고, 나무에 바나나를 올려놓으면 눈치 보다가 와서 먹고 가기도 하고, 녀석은 아마 이제 좀 새끼, 완전한 새끼를 벗어나고 유아 시절인 것 같아요. 귀엽죠? <laughs> 호기심이 많은가 봐요. 어, 이 새는 홍두조, 머리가 붉다고 해서 한국 이름으로 정식으로 홍두조라는 이름이 붙은 새인데요. 홍관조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홍관조는 머리 깃이 있는 새더라고요. 머리 꼭대기에 작은 깃이 있어요. 그 외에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아마 여기 꽤 많이 서식하는 새입니다. 어, 개체수가 좀 자주 눈에 띄고 자주 보입니다. 한국의 참새 정도의 크기이고, 아, 무척 아름다운 새예요.
아침이면 집 주변에 항상, 어, 있습니다. 긴꼬리 뻐꾸기라고 그러던가 얼핏 전에 한번 검색해 봤는데 다시 검색하려니까 힘드네요. 꼬리가 굉장히 긴 뻐꾸기 종류. 아, 이 친구는 Buffneck Ibis, 어, buffneck 따오기라고 이름하면 될 것 같아요. 따오기 종류고요. 어, 저희 농장 주변에, 어, 꽤 많이 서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검정 따오기도 있고, 어, buffneck 따오기도 있고, 네, 항상 무리지어 생활하고, 어, 지금은 두 마리밖에 없지만 보통 네 마리, 뭐 여섯 마리 이렇게 무리지어 날아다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 이름은 붉은 다리 카리아마. 달리기의 명수이고 나는 것보다 달리는 걸 선호하고요. 야생인데 주택가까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버젓이 활보하고 다니면서 지금은 공생하는 관계가 됐어요. 어, 히아신스 마카오, 어, 앵무새의 끝판왕이라고 그러죠. 어, 인류 현존하는 앵무새 중에 가장 크고 몸값이 제일 비싼 앵무새입니다. 멸종 위기 단계이고, 어, 보호종 일 급 보호종입니다. 우리 농장 주변 서식지예요. 이 녀석은 청금강, 어, Blue and Gold Macaw인데, 어, 히아신스 마카오보다 살짝 작지만 대형 앵무새이고 저희들이 에버랜드 가면은 많이 볼 수 있는, 어, 새입니다. 머리도 상당히 똑똑하고, 그런데 이런 것을 야생에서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어, 정말 매력적인 새예요. 많게는 열 몇 마리씩 무리지어서 날아가는 모습 아름답습니다. Red Bellied Macaw, 붉은 배 앵무새라는 새인데요. 이것도 좀 보기 귀한 새인 것 같아요. 흔한 새는 아니에요. 붉은 배 앵무새라고 불리는 앵무새입니다. 지금 부리찐나무 열매를 이렇게 까먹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런 환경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항상 이 숲에 오면은, 어, 자주 목격됩니다. 어, 그 유명한 토코투칸. 사람들이 토코투칸을, 어, 브라질 국조라고 생각하는데 브라질 국조는 아니고요. 한국말로 하면은 왕부리새, 큰 부리새 이 정도로 명명되는 것 같아요. 독특한 생김과 이쁜 칼라 때문에 눈에 확 들어오는 새입니다. 녀석이 바나나를 잘 훔쳐 먹어요. 이 녀석이 바나나를 먹을 때쯤 되면은 아, 그 바나나가 익었구나 알 수 있어요.
어, 이구아나. 농장에 자생 이구아나가 참 많더라고요. 길 가다 보면 길가에서, 도로가에서, 집 주변에서 아니면 텃밭에서 많이 발견되는데 크기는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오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하도 포획을 많이 해서 지금 보호종으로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돌나라 브라질 농장은 이렇게 자연과 더불어 살기 때문에 이런 야생들을 해치지 않아서 사람을 별로 겁내지 않는 것 같아요. 덕분에 이런 영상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어기적 어기적 기어가네요. 어, 이거는 땅굴 올빼미, 정식 명칭은 가시올빼미더라고요. 어, 근데 특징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활동합니다. 야행성이 아니에요. 어, 물론 밤에도 사냥을 하는데 얘네들은 이십사 시간 활동해요. <laughs> 언제 잠을 자는지 잘 모르겠어요. 항상 부부가 이렇게 같이 생활하고 땅굴을 파서 서식합니다. 어, 서쪽새입니다. 마을 주변에 한 두 군데 정도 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더 있겠지만 제가 본 거는 두 쌍입니다. 그래서 지금 집 앞에 바나나 나무 아래 저렇게 서식해요. 이거는 여우 종류 같은데 정확히 무슨 여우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구아바 열매를 먹고 싶어서 구아바 농장에 와가지고 녀석이 얼마나 잘 훔쳐 먹는지. 여기는 늑대도 갈기 늑대라고 아주 수박이고 과일들을 먹는 여우, 늑대 참 특이하더라고요. 육식만 하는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아주 잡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구아바 열매를 열심히 먹고 있는데 어, 그 외에도 여기 영상에 보이지 않지만 참 다양한 동물들을 봤어요. 그리고 마을 내로 들어와요, 야생동물들이. 근데 사람들이 해치지 않아서 서로 마주치다가 쳐다보고 가기도 하고, 이제 살아있는 사파리예요. 이상 마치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차오차오.